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오늘은 밤비걸이 여러분들과 함께 블러셔를 발라볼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 얼굴에 맞게 예쁘게 바르는지, 어떤 브러쉬를 사용해야 하는지, 어떤 톤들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블러셔는 화장의 완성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블러셔의 중요성을 알고 계신가요? 어, 이게 중요성을 모르면 또 사람이 안 바르게 되잖아요. 지금 저는 블러셔를 안 바른 상태인데요. 짜잔! 이렇게 블러셔를 발라주고 나니까 사람이 훨씬 생기 있어 보이고 뭔가 화장이 완성된 듯한 느낌이 들죠? 이 차이입니다. 아까 비교해봤을 때 얼굴이 훨씬 화사해 보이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립 메이크업이나 아이 메이크업의 컬러도 뭔가 살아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먼저 여러분들과 블러셔를 어떻게 바르는지, 어떤 제품이 좋은지를 이야기하기 전에 블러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블러셔는 이렇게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맑은 톤부터 살짝 탁한 톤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잠깐 여기서 표현 정리를 조금 하고 갈게요. 저는 영상에서 제품을 바르다가 느껴지는 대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연하고 밝은 컬러는 맑다, 진하고 어두운 컬러는 탁하다 라는 표현을 선택을 했는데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채도에 대해서는 진하고 강렬한 원색에 가까울수록 맑다라는 표현을 쓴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헷갈리지 마세요.
보통 이렇게 맑은 톤들을 어, 한국 여자분들, 그리고 저도 <laughs> 마찬가지고요. 많이 선호하죠. 이런 맑은 톤, 조금 더 채도가 진해졌죠. 이렇게 밝은 톤의 얼굴에 발랐을 때는 피부가 약간 팽창하듯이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탁한 톤을 발랐을 때는 약간 contouring, 음영이 들어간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여기가 살짝 꺼졌어요. 어, 볼살이 별로 없어요. 앞광대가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 분들은 이런 톤을 바르시는 게 훨씬 얼굴에 좋겠죠. 왜냐면 여기에 이런 톤을 발랐다 그럼 여기가 더 꺼져 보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나는 여기 앞광대가 있어요. 어, 얼굴에 살도 많아요. 그러면은 이런 컬러를 슉 발랐을 때 얼굴이 더 팽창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약간 채도가 더 높은 이런 컬러를 바르시는 게 더 좋겠죠. 어, 이런 블러셔 타입 때문에 이제 내가 좋아하는 컬러도 중요하지만 내 얼굴형에 맞는 컬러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쪽에 아까 이렇게 밝은 컬러의 톤을 지금 발랐거든요. 이쪽에 이런 탁한 컬러를 한 번만 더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광대가 그렇게 많지 않은 타입이에요. 살짝 여기가 꺼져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여기 보면은 약간 맑은 블러셔를 발랐을 때 얼굴도 살짝 팽창해 보이면서 볼살도 있어 보이고 뭔가 살살 차오르는 듯한 아주 예쁘게 블러셔가 되었어요. 근데 이쪽을 보면은 오히려 이쪽이 푹 들어가면서 얼굴이 약간 퀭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맑은 톤의 블러셔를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이 미샤 텐션 팩트로 지금 이제 블러셔를 다시 가리고 한번 발라볼 텐데 어, 얘 진짜 커버력도 좋고 촉촉하게 잘 밀착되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지금 블러셔 영상 보러 들어오셨다가 얘 영업당하시는 분들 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블러셔에는 이렇게 오렌지톤과 핑크톤 그리고 레드톤의 컬러가 있죠. 이런 레드톤 같은 경우에는 영역을 잘 잡아줘야지, 안 그러면 완전 술 취한 사람처럼 돼가지고 어, 요거는 잘, 사실 잘 안 쓰게 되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요 오렌지와 핑크 중에 나한테 맞는 톤은 무엇일까? 어, 다 이렇게 맑은 컬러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발라도 뭐 둘 다 잘 어울려요. 근데 이제 좀 약간 채도가 높아지고 진한 컬러가 되면은 요런 것들은 조금 약간 뭐랄까 어떻게 어떤 컬러가 잘 어울리는지 좀 부담이 되죠. 확실히 오렌지 톤이 많이 섞인 섀도우들은 이제 웜 톤 분들이 잘 어울리시고 보랏빛이 많이 섞인 섀도우들은 쿨 톤 분들이 잘 어울리는 게 사실이에요. 이렇게 시세이도 무드베일로 봤을 때 딱 알 수 있죠. 이쪽 컬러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빛이 많이 섞인 웜 톤 컬러, 이쪽 같은 경우에는 보랏빛이 많이 섞인 쿨 톤 컬러인데요. 사실 저는 둘 다 자주 바르는 사람으로서 어, 웜 톤, 쿨 톤은 참고만 할 뿐 어, 이것이 정석도 아니고 어, 사실 립 메이크업이나 아이 메이크업에 따라서 잘 어울리는 블러셔가 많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헤어 컬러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블러셔 중에서는 이렇게 펄이 없는 것들이 있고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맑은 톤에 펄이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이렇게 휘기가 도는 맑은 톤들은 부피가 더 팽창돼 보이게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펄이 들어가면 훨씬 더 화사하게 팽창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겠죠. 어, 반대로 이렇게 뭔가 채도가 높은데 펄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했던 곳에 분위기가 더 더해져요. 대신 광대가 있는 사람들은 광대가 도드라지게 돋보이게 되면서 약간 서양인들에게 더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처럼 되죠. 이런 펄들을 잘 써야지만 광대가 없는 사람들은 이쪽 빈 살들을 더 채워 보이게 할 수가 있고, 광대가 있는 사람들은 그 광대를 죽이고 뭔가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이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은 이제 블러셔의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들을 우리가 가장 많이 쓰죠. 그 초보자들 쓰기에 또 좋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쿠션 타입의 블러셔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포트 타입의 블러셔, 보통 립 치크라고 하는데 이런 포트 타입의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립으로 썼을 땐 굉장히 <laughs> 건조해서 보통 치크로만 쓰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즘 많이 나오는 이렇게 스틱 타입의 블러셔, 이런 것들도 참 사용하기가 쉽죠? 그 다음 꾹 짜서 펌핑해서 쓰는 펌핑 타입의 크림 블러셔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림 블러셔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런 크림 블러셔들의 특징이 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긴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채도가 높더라도 펄이 들어가 있지 않는 이상 어, 파운데이션과 적절히 섞이면서 뭔가 내추럴한 혈색을 나타내주게 해주는데요. 하지만 이런 쿠션 타입이나 이런 스틱 타입 크림 블러셔들은 확실히 지속력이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랐을 때 좀 광이 돌기 때문에 어, 약간 뽀송뽀송한 어, 분위기 있는 마무리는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약간 이런 것들은 단독으로 바르기보다는 파우더와 함께 결합해서 발랐을 때 지속력도 높아지고 발색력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스틱 타입 같은 경우에는 펄이 없는 것들은 볼 가운데에, 펄이 있는 것들은 광대 위쪽이나 광대 옆쪽에 발라주는 게 좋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블러셔에 대해서 모두 통달하셨습니다. 모두 배웠어요. 나 완전 인간 강사 된 것 같잖아. <laughs> 그럼 챕터 투! 빠밤! 여러분들과 블러셔를 어떻게 예쁘게 바를지를 어, 얘기해 볼 건데요. 이렇게 먼저 블러셔를 바르기 전에 사용할 도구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뭉툭한 브러쉬들은 어, 밝은 컬러로 블렌딩을 시켜주거나 아니면 어두운 컬러를 어, 좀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주는데 사용을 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면적이 좁은 브러쉬들이 있어요. 얘와 같이 이렇게 면적이 좁은 브러쉬들은 어, 광, 그러니까 펄이 들어간 제품들로 섬세하게 어, 광대 위쪽이나 광대 옆쪽에 이제 음영을 주거나 아니면 어두운 컬러들은 이렇게 뭔가 작은 브러쉬들로 톡톡톡톡 발색이 잘 되는 것들을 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할 때, 그러니까 섬세한 음영을 줄 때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 다음 이런 펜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펄 들어간 제품 바를 때 완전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좋고요. 그 다음 이렇게 약간 각이 져 있는, 깎여져 있는 듯한 이런 브러쉬는 이렇게 contouring 하듯이 음영이 있는 약간 브라운빛 도는 그런 블러셔들을 발라줄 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도구들과 함께 얼굴형에 맞게 블러셔를 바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계란형은 아무렇게나 발라도 너무 예뻐요. 계란형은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다 바르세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긴 얼굴형. 긴 얼굴형은 사실 블러셔를 면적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면적을 잡을 때 우선 눈 앞쪽부터 그 다음 코 여기 밑에 경계가 있다면 이 경계 밑으로는 절대 내려오면 안 되고요. 우리가 블러셔를 바를 때 항상 뭐 티비 프로그램에서 웃으면서 발라라 이렇게 해서 애플존에 발라라 라고 하는데 이것들은 사실 조금 문제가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웃었을 때 애플존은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한번 그만 웃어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내려가죠. 그럼 여기 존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활짝 웃었을 때 말고 지그시 살짝만 웃었을 때 생기는 이쪽 광대 부분에 포인트로 블러셔를 잡아줍니다. 이 광대 부분을 찾는 방법은 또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을 귀 뒤에 이렇게 V자로 해서 대보세요. 귀 쪽 위쪽부터 코 밑에까지 댔을 때 여기 손가락에 딱 잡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광대뼈가 딱 튀어나왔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여기인데요. 여기 중심으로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예쁩니다. 여기 중심으로 이렇게 가로로 긴 얼굴형은 발라주세요. 이쪽 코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그리고 눈 앞부분부터 가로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굴리듯이 살짝 블렌딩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긴 얼굴이신 분들은 만약에 이렇게 사선으로 그으면 얼굴이 더 길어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얼굴이 길면 가로로 끊어줍니다. 얼굴이 기신 분들은 눈썹도 이렇게 산을 세우시기보다는 일자로 그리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얼굴이 길면 가로로 끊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그러면 얼굴이 동그랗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렇죠. 봐봐요. <laughs> 답을 얘기했지? 그쵸? 다 듣고 있어요. 들립니다, 지금. 네, 가로로 끊으면 안 되고 이제 세로로 더 길게 빼줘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광대를 살려서 이렇게 옆으로 라인을 세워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옆으로 바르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블러셔를 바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브러쉬가 맨 처음 닿는 곳이 어떻겠어요? 가장 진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에 블러셔를 가장 먼저 시작을 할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얼굴이 동그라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진한 블러셔로 이쪽부터 음영을 준다라고 생각하고 이쪽을 깎는다, 얼굴 깎는다라는 느낌으로 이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려오세요. 여기 한번 돌리시고 남은 양으로 쓸어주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여기 이 선대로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절대 밑으로 블렌딩하지 마시고 위쪽으로만 블렌딩 해줍니다. 남은 양으로 위쪽으로만 블렌딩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신기한 게 아까 봐봐요. 여기 발랐을 때랑 느낌이 또 다르죠? 지금 보시면 여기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가면서 얼굴이 살짝 작아 보이는, 여기에 깎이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contouring이라는 게 사실 뭐 이제 쉐딩, 하이라이터, 블러셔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블링이 되면서 생기는 것들이 바로 contouring이거든요. 이렇게 블러셔로 contouring을 해주시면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얼굴에 혈색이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죠. 내가 만약에 얼굴이 각이 졌다라고 하면은 방금 이 동그란 얼굴에 한 것과 비슷한 방법인데 더 날카롭게 날렵하게 빼주세요. 좀 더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작은 브러쉬로 날렵하게 이쪽부터 이렇게 빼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예쁜 얼굴형이라는 것들은 사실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어, 드류 베리모어는 이렇게 동그란 얼굴인데 너무 예쁘죠. 각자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얼굴형의 매력을 최대한 살려줄 수 있는 블러셔를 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한 것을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애플존 바를 때 음, 웃으면서 바르는 게 아니라 살짝 온화한 미소를 지은 뒤에 바른다. 왜냐면 이렇게 음 웃으면 우리 주름도 져요. 그럼 주름 사이로 블러셔들이 안 발리거나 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짝 웃으시지 마시고 살짝 음 이렇게 온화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퍼펙트한 쉐입은 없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모양을 찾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얼굴형의 장점을 최대한 드러낼 수 있는 법으로 블러셔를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러셔를 바를 때 드리고 싶은 팁이 있어요. 이런 고발색의 나스 블러셔거든요. 지금 이게 나스의 올가즘이에요. 정말 그 유명한 그 컬러입니다. 그 컬러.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름에. 네. <laughs> 근데 이 컬러를 지금 이렇게 붓에 이렇게 발랐을 때 얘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보이시죠? 완전 발색이 너무 심해가지고 완전 술 취한 사람 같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사실 블러셔는 항상 바르실 때 이렇게 어, apply를 해주신 다음에 휴지에 한번 털어주세요. 이렇게 휴지에 한번 굴리듯이 해서 양을 조절을 해줍니다. 톡톡톡톡 해서 발색도 한번 봐보고 그 다음에 얼굴에 얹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워요. 사실 이렇게 진한 컬러의 블러셔를 바를수록 블러쉬의 양을 최대한 줄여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챕터 삼! 빠밤! <laughs>
여러분, 제가 한 영상에다 담으려고 했는데 무려 삼십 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탄을 만들었습니다.
블러셔예요.
블러셔 추천과 홍조 블러셔는 이 탄에서 만나요. 아참! 그리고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잊지 마세요. 안녕!